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쪽집게입니다. 대박 종목 꾸준히 추천드리는 쪽집게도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앤디포스 진단키트, 애플 협업관계, 단일가 거래 들어가는 앤디, 진단키트 유럽 인증 획득, 애플의 어닝 서프라이즈, 화승알앤에이, 자동차용 천연고무, 천연고무 대란, 품고 현상 지속. 차트 보여드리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기 종목은 앤디포스입니다. 동사는 휴대폰 등 모바일 기기용 양면 테이프 및 윈도우 필름 개발, 생산, 판매 등을 영위하고 있음. 애플과 중국의 주요 스마트폰 제조사에 공급하는 물량이 크게 늘면서 매출 상승. 자가테스트용 신속항원 진단키트 유럽 인증 획득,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평가 진행 중. 현 종목은 진단키트 관련 종목입니다. 금일 자가테스트 신속항원 진단키트를 유럽 인증을 획득하였다는 소식으로 금일 상승을 보였으며 시간외에서도 상승을 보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내일부터는 삼 거래일간의 단일가 거래를 진행하는 종목입니다. 현 종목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음 현재 혼조한 시장 속에서 개인적으로 단일가 거래로 들어가는 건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며 진단키트 종목 중에 단일가 거래를 들어간 휴마시스, 엑세스바이오와 같은 흐름을 한번 보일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진단키트 관련주 중에 앤디포스가 현저히 많은 진단키트 승인 획득을 많이 받은 회사이기도 하며 애플과의 협업관계도 있는 모멘텀과 자회사인 네오테엑스 테라퓨틱스의 종양표적 초항원 플랫폼 기반으로 차세대 면역 항암제 넵투모맙 또한 현재 임상 이상을 준비 중인 단계에 있으며 많은 모멘텀을 지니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차트 구간은 현재 육천오백 원 단기 매물벽을 모두 소화하였으며 현 구간부터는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구간입니다. 흔히들 대시세 구간이라는 구간이기도 하며 삼 거래일간 동안의 약조정은 있을 수도 있겠으나 한 번 더 상승을 크게 잡아줄 수 있다고 판단하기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기 종목은 화승알앤에이입니다. 동사는 화승코퍼레이션에서 인적분할 한 종목임. 현대자동차 코나 전기차에 적용되는 배터리 오도 조절용 냉각수 배관인 배터리 쿨링 라인을 양산하고 있으며 수소사 넥소에 장착되는 저이온 용출 냉각호스도 납품 중.
동사는 친환경차인 현대 아이오닉 오 등의 부품 수주 활동 중이며 이에 따른 매출은 내년부터 가회사될 전망입니다. 현 종목은 화승코퍼레이션의 분할한 종목입니다. 천연고무 관련 종목이기도 하며 친환경 전기차 관련 종목입니다. 천연고무의 품고 현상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 중이며 그로 인하여 주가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화승코퍼레이션에서의 분할 종목이니 코퍼레이션을 잡으셔도 좋고 현 종목인 화승알앤에이를 잡으셔도 상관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차트 구간이 좋으며 약조정은 다시 줄 수는 있겠으나 한 번 더 추가 상승은 충분히 있을 것이라 판단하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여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혹은 오른쪽 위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